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 일 미국 니미츠 핵추진 항모가 참여한 가운데 한미일 삼 국이 해상훈련을 했습니다. 한미일 삼 국의 군사훈련은 이천팔 년 최초 실시되었고 이천십육 년 중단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구월 한미일 삼 국의 군사훈련이 다시 재개되었고 이번에 다시 군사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한일 정상회담이 후속 조치로 풀이가 됩니다. 현 정부의 대일 정책에 대한 평가는 정치적 성향에 따라 다를 것입니다. 하지만 미국이 한미일 군사협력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에는 모두 동의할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한미일 삼 국 동맹이 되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치 커뮤니케이터 신박입니다. 파트 원 인트로.
가자!
뒤에서 뭐고?
왔나? 별거 아니야.
어이, 내 광산 김정환이다.
어, 나 동철웅이다.
그래, 이만의 동생인데 너희들이 우르르 몰려와가 두드리 팼다며.
똑같은 건 아니고.
야, 짱구야, 니 안 맞았나?
여기 한 대 맞았습니다, 형님.
한 대 맞았다는데.
장난하나?
어이, 장난 같나? 어이 친구, 동생하고 한다 할래?
동생하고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아이 뭐. 끄지라 씨.
가자.
안녕하세요. 신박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국이 왜 한국과 일본의 관계 정상화를 넘어 안보 협력을 강요하고 압박하는지의 질문에서 시작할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단순한 답은 중국을 견제하고 북한의 핵 위협에 공동 대응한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속내는 좀 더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구체적 이유를 한번 살펴봅시다. 파트 투. 동맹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미국과 동맹입니다. 일본도 미국과 동맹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일본과 동맹이 아닙니다. 우리가 일본과 군사협력을 많이 한다고 해서 자연히 동맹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상호방위조약 문서에 사인을 한다고 해서 동맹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미국과 이스라엘은 동맹일까요? 누구나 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양국에는 동맹 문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는 국가는 미국이 이스라엘을 도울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반면 중국과 북한은 동맹일까요? 천구백육십일 년 북한은 중국과 상호방위조약을 체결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이 년 중국이 대한민국과 수교를 한 뒤 중국은 북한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개입할 의사가 없었습니다. 이천이 년 이후 중국이 북한을 다시 통제하려고 하기 전까지 북한과 중국은 실질적으로 동맹이라고 평가하기 어렵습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동맹이 단순히 방위조약이란 문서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맹은 자주국가가 안보협력을 위해 같이 싸워줄 의사가 있는지를 가지고 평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파트 쓰리. 미국의 한국과 일본 동맹 강화 이유. 미국이 한국과 일본을 하나의 동맹처럼 연결하려고 하는 이유는 미국이 상대하는 국가가 중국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냉전에서 봉쇄 정책을 통해 소련에 승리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상대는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소련은 군사력만 비정상적으로 컸고 경제력은 미국의 사십 퍼센트를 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경제 대국이면서 군사 대국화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난 이십 년 이상 중국은 세계의 공장으로 다른 국가들에게 저렴한 물자를 제공했습니다. 중국 제품 없이 사는 것이 불가능할 정도로 중국은 세계 곳곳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은 중국에 대해 봉쇄정책 이 점 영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소련과의 경험에서 배웠듯이 이 정책의 승자는 오래 버티는 국가입니다. 부부끼리 혹은 친구끼리 냉전을 치러본 경험이 있다면 잘 알 것입니다. 먼저 말하는 사람이 집니다. 국가도 똑같습니다. 못 참고 먼저 말을 걸면 지는 것입니다. 오래 버티려면 친구들이 많아야 합니다. 부부끼리나 친구끼리도 냉전에 들어가면 지원군을 모집합니다. 지원군이 많을수록 명분이 있어지고 버틸 힘이 생깁니다. 국가도 똑같습니다. 지원군인 동맹국가가 많아야 합니다. 그래야 명분도 서고 필요한 자원도 얻을 수 있습니다. 동맹 연구자인 크리스토퍼 슈메이커는 patron client 모델을 통해 후원 국가가 추구하는 것을 이데올로기적 지지와 전략적 이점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친구들이 자기 편에 줄을 서주고 필요한 자원을 가져다주면 봉쇄라는 장기적 경쟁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미국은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사십육 년에 걸쳐 봉쇄 일 점 영을 치렀습니다. 이 긴 싸움에서 버텼고 이겼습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이 줄을 서줬고 전략적으로 중요한 요충지와 석유 자원을 확보한 상태에서 소련을 상대했습니다. 미국이 볼 때 봉쇄 이 점 영은 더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중국의 경제력이나 인구로 볼 때 버티는 힘이 더 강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대신 에너지 자원, 천연자원, 식량, 깨끗한 물과 같은 부분에서 중국은 러시아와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반도체 없이는 첨단 산업 육성도 어렵습니다. 첨단 산업 육성 없이 십사억의 국가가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중국인 대부분이 다시 미싱 공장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협동농장으로 되돌려 보낼 수도 없습니다.
미국이 볼 때 꽉 움켜쥐어야 하는 중국의 목줄은 명확합니다. 그러려면 국제적 협력이 절실합니다. 이는 군사적 차원이나 경제적 차원 모두 동일합니다. 총력을 다해야 합니다. 미국의 동맹국 중에서 배신자가 나오면 안 됩니다. 돈이 된다고 중국의 최신 무기와 기술을 판매하면 안 됩니다. 첨단 반도체 제공도 안 됩니다. 그런데 유럽은 나토라는 다자적인 동맹이 있습니다. 아시아는 한미동맹, 미일동맹, 호주와 동맹, 필리핀 동맹과 같이 일대일 동맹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동맹 이론에서 차륜동맹, hub and wheel 동맹이라고 합니다. 마치 바퀴처럼 중간에 미국이 있고 바퀴살들로 국가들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냉전 시기 유럽과 아시아 동맹을 결속하지는 않았습니다. 소련이 별거 아니었던 거죠. 뭐 그렇게까지 이런 거죠. 그런데 중국을 상대할 때는 전략을 달리해야 합니다. 유럽과 아시아 국가들의 시장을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역 간 연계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결속은 아시아 동맹 중 가장 중요한 동맹이자 실질적인 동맹인 한국과 일본을 결속하게 만들고자 합니다. 안보 분야에서 중국과 북한의 위협을 공유하기 때문에 잘만 설득하면 불가능할 것으로 보이지도 않습니다. 만약 한미일이 동맹으로 엮이고 이 동맹이 나토와 연결되면 미국으로서는 일거양득입니다. 미국의 국방비를 줄이면서도 중국 군사력 견제가 가능해집니다. 또한 안보 이슈를 통해 경제적인 문제를 통제하기도 좋습니다. 중국 안보 위협에 대해 반도체 공급망을 통제하는 것을 보십시오. 전기차 분야와 태양광에 대한 대중국 견제는 자연히 미국 전기차 시장과 태양광 산업의 육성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때 안미경중이 유행이었죠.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의 약자입니다. 이것은 미국이 중국을 파트너라고 여겼을 때입니다. 지금은 어떻게 변해가고 있습니까? 안미경미가 되고 있습니다. 안보 미국, 경제도 미국입니다. 게다가 제도를 다자화하면 규칙이 생깁니다. 그리고 규칙은 국가를 규율하고 관리합니다. 누군가 약속을 위반하고 배신했을 때 다자적으로 비난하고 제재를 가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집단 얼차례를 시키던 시절에 누군가 꼼수를 쓰면 다 같이 그 사람을 비난했죠. 얼차례를 준 사람은 따로 있는데도 말이죠. 비난의 희생양만 불쌍한 것이죠. 파트 사 결론. 미국의 전략적 계산에 따른 한미일 안보 협력이나 동맹의 압박은 앞으로 더 거세질 것입니다. 문제는 한국에게 두 가지 부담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중국과의 오랜 경제 관계를 단칼로 떼어내기 어렵다는 것이죠. 이 고통은 오래오래 갈 것입니다. 당장 한국 수출이 작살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일본이 믿을 만한 파트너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한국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역사에서 미국도 일본이 그리 믿을 만한 파트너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한국이 외교적으로 깊이 파고들 부분은 바로 이곳입니다. 믿기 어려운 일본 정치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아주 조금 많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오해를 줄이고 이해를 늘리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